그것도 읽어줘? 현수야, 책 그만 읽자. <laughs> 그거 읽고 싶어? 현수야, 아침에 책 20권도 더 읽었다. 책 그만 읽어. 무조건 이거 읽어야겠어? 이거 읽어줘?
어.
<laughs> 알았어, 읽어줄게. 원숭이가 술래다. 다들 도망가자. 우와, 무슨 소리지? 고양이 꼬리네, 고양이 꼬리. 우와, 이거 무슨 소리지? <gasps> 멍멍이의 북슬북슬 꼬리였구나. 그래, 현수 잡으러. 어서 오세요. 집에 오세요. 엄마가 현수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에비비비, 에비비비. <laughs> 현수 도망갔어? 현수 도망갔어요? 엄마가 현수 잡으러. 아! 오, 키가 크네. 키가 많이 컸어요.
빠빠빠.
우와. 현수 눈 어딨어, 눈? 눈. 눈 어딨어? 그건 코야. <laughs> 그건 코잖아. 현수야, 눈 어딨어, 눈? 오구 잘하네. 코 어딨어, 코? 그건 귀잖아, 귀. 입 어딨어, 입? 오, 그게 입이야. 아! 오구 잘하네.
빠.
빠? 너 뭐 저거 신발 고르고 싶어? 현수 사랑해요.
어.
사랑해요. 오구 잘하네. <laughs> 오구 잘하네. 현수 없다. 현수 어디 갔지? 까꿍 현수 여기 있네. 아멘. 그래, 아멘. 오구 잘하네. 아, 현수.
이모, 이모, 이모.
누구야? 이모 어딨어? 그건 난 엄마란다. <laughs> 현수 옷을 골라야 된대.
아, 진짜?
응.
엄마, 요거가.
1번 모델 하늘색.
모델.
이모 카메라. 2번 베이지색.
모델. 아우,
아, 예쁘다.
마음에 안 들어 이거는? 자, 3번 그레이, 짙은 그레이.
<laughs> 오.
4번 체크, 체크.
아, 체크 예쁘다.
체크 예뻐? 그러면 체크랑 하늘색 이지선 이거 두 개는 버리고 체크, 하늘색. 아빠는 못한다. 체크.
뭐가 예쁠까?
가로 찍어주세요. 현수 혹시 보채면 저기 가져도.
오케이, 오케이.
일단 화이트 하나 블랙 하나 사서 입어보면 좋은데 안 될 것 같은데.
현수야. 현수야. 체크. 현수야, 체크무늬.
그리고 또 버스트가 또 있어가지고.
왜냐면 지금
버스트가 좁으면 되나?
현수야, 파란색.
약간 이제 블랙 쪽으로 가면 조금 더 큰 사이즈거든요, 블랙이.
현수야, 파란색. 파란색. 체크무늬.
하늘색 이쁘다. 현수 이거 할까?
오! 오!
이거 하자. 정했습니다. 박수. 현수 박수.
아이, 잘했다. 보고 있어. 다 보고 있어.
낯가려서.
아이, 잘했다.
옳지.
둘, 셋.
아이, 예쁘네. 한복은 핑크.
하나, 둘, 셋. 까꿍.
아이고, 예쁘네. 핑크로 하겠습니다.
그래, 잘했어.
여기다 놓아야지, 여기다. 좀 아쉬워? <laughs> 왜 망설이니? 그렇지. 그렇지. 착착 정리해야죠? 다 뜯어서 놓을 거예요? 좋아요. 왜 다시 꺼내? <laughs> 왜 다시 꺼내? 집어넣는 거 아니었어? 에? 옳지. 정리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왜 근데 뚜껑에다가 넣어, 현수야? 뭐 이유가 있겠니? 어구, 잘하네.
오, 어디 한번 뜯어볼까? 현수 굿즈 1차 굿즈. 나머지는 내일 옵니다. 궁금하지?
음, 너무 궁금해.
내가 뭐 시켰는지. <laughs> 오, 너무 귀엽다 이거.
아주 조그맣네.
왜냐면 <clears throat> 밑변이 2배로 늘어나면 그 면적이 4배로 늘어나잖아.
음, 그렇구나.
가격도 4배로 늘어나. 근데 잘 안 끼워진다. 오, 너무 귀엽다. 오, 너무 귀여워. 이거 봐, 이거 뭐야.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오, 미쳤어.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이거는 큰 거.
큰 것도 있네.
큰 거는 <laughs> 4배 가격을 더 주고 샀어.
그렇구나. 네 배의 가격이면 얼마죠, 그건?
4배면 4만원.
그렇구나.
얘는 8,000원.
어,
8,000원에서 10,000원 사이.
그럼 다섯 배잖아.
10,000원짜리도 있어. 오, 이거 너무 귀엽지? <gasps> 너무 귀여워. 미쳤나봐, 진짜. 와. 근데 생각보다 크네.
그러게.
너무 귀엽지? 어떡해. 어쩌면 좋아. 화면에 잘 나오나?
머리카락이 근데 좀 해송해송하게 나오네. 빛 때문에.
실제로 해송해송해. <laughs> 귀여워!
현수,
와, 너무 선명해. 화질이 너무 좋아. 잘 나와?
음.
<gasps> 화질이 너무 좋아. 생각보다 화질이 좋아. 여기 와보세요. 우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거 현수 건가? 우와, 너무 귀엽다. 자, 먼저 오!
오, 멋지다.
짠! 현수야, 이것 봐라.
우와.
야, 현수야, 이거 너 뱃속에 있었을 때다.
어머나, 세상에.
오, 아, 종이가 고급이네. 아, 현수지. 짠. 이야. <laughs> 신나 죽겠어?
응.
이거 현수 세례받은 거다.